교회 성도님들께 먼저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인사할까요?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글쎄요, 우리가 방금 인사했던 것처럼 정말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사십니까? 아멘. 사실 이 질문 전에 좀 이 질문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신앙생활 한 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 나를 지금 뭘로 보냐 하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당연한 것을 계속 물어보냐 하실 수 있지만 용기 내서 여쭤보면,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요. 여러분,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진정 믿으십니까? 우리가 머리로만 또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거나 막연하게 동의하는 것을 넘어서 정말 우리 심령 가운데, 정말 그 진리 가운데, 굳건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진정 천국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는가, 소망이 있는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대부분 오늘날 천국 지옥 설교를 듣기 쉽지 않죠. 이와 관련된 질문을 사실 듣기 싫어하니까 많이 안 하죠. 오늘날 강단에서도 잘 듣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바로 이 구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교회에 오면 사람들도 좋고 사랑도 넘치고 사회에도 많은 일을 기여하는 것 같고 또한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 같아서, 아니면 기타 등등 또 교회 역할로 아니면 교회의 참 좋은 관계를 통하여서 얻는 유익이든 참 많은 유익이 있겠지만 사실 부수적인 것이죠. 어쩌다 보면 어쩌면 다른 종교나 혹은 세상의 모임에서도 이런 것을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 구원에 있어서 유일한 길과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세상과 다른 것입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우리만 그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우리의 내세관이 무엇이죠? 죽음과 심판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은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그죠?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세상은 그야말로 잠깐 왔다 가는 나그네인 것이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곳이 있다는 것, 또 영원히 살 곳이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떠한 논리적인 증명, 설명을 하시려고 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알기 쉽게 비유를 통하여서 이해하기 쉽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을 성 어거스틴은 가장 완전한 복음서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가 신약 성경의 가장 첫 번째인 마태복음에 구약이 많이 인용되기도 하고 신구약을 연결하는 좋은 책이라서, 또한 예수님의 말씀이 다른 복음서보다 잘 많이 인용되어 있고 또한 주제별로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 주제별로 잘 정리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설교의 5편의 설교가 이 마태복음의 중심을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개종자나 혹은 초신자들에게 이 마태복음을 같이 공부했던 것인데, 다 아시겠지만 5장부터 7장, 우리 청년부가 요즘에 같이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5장부터 7장은 산상 설교, 산상수훈입니다. 팔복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10장에는 제자 파송 설교이고요. 13장은 우리가 함께 나눌 천국 비유 설교이고요. 그리고 18장은 교회 공동체 질서에 대한 설교이고, 마지막 24, 25장에는 종말에 대해서 예수님은 설교하십니다. 그리고 5가지의 그 큰 주제가, 기둥이 마태복음에 있는데, 마태복음은 흔히 특별하게 유대인을 위해서 썼다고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의 이 5번의 설교가 우연이 아니라 모세 오경을 우리에게 연상시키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여겼던 이 모세 오경 토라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통하여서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고, 구약의 많은 예언을 성취하신 바로 그분이 메시아가 예수다라는 것을 마태복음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의 5번의 설교 가운데 세 번째 설교입니다. 말 그대로 천국 비유 설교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유를 해석함에 있어서 해석하는 사람들마다 아마 각양각색으로 저마다의 해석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혼란스러울까요? 어떤 이단에서는 성경의 비유풀이나 뜻풀이 또한 성경 짝 맞추기라는 것 이름으로 참 많은 사람을 혼란스럽게 하지만, 참 위험한 행동을 하지만, 성경 해석 방법에 있어서 알레고리, 어떻게 보면 이 풍유적 해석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된 해석이 아니고 보조하고 참고할 뿐이죠. 주요 해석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종교개혁자들은 이 해석 방법을 지양하고 심지어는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비유에 대해서 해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제가 이 시간 이 천국 비유 설교에 대해서 새로운 여러분께 무엇을 저의 어떠한 생각과 색깔과 이런 것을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이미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천국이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천국 비유하시면서 그 이유와 뜻을 다 설명해 주십니다. 이 비유는 어떠한 뜻이고 어떠한 것이고 씨앗은 무엇이고 마음이 무엇이고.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다른 부분보다 44절부터 50절의 말씀을 좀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7가지 혹은 우리가 읽었던 방금 그 부분, 특별히 51절부터 52절을 합쳐서 8가지다, 뭐 7가지다 라는 학자마다 이야기가 있지만 뭐 7가지든 8가지든 이 비유가 얘기하고 있는 이 천국이 어떠한 것인가, 천국의 현재성과 또 미래성, 그리고 각각의 비유에서는 천국은 이런 것이다 라면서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감추인 보화의 비유와 진주를 구하는 상인의 비유를 보려고 합니다. 한번 44절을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그런 의미에서 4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45절, 46절은 제가 읽어볼게요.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이 두 비유는 사실 한 쌍입니다. 합쳐서 전체를 이룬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비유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는 귀한 것을 찾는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첫째 비유에서는 밭에 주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밭에서 일하는 사람이 우연히 이 보화를 발견한 것이죠. 아주 우연히. 랍비의 문헌에 의하면 율법에 따라서 일꾼이 다른 누군가의 밭에서 숨겨진 보물이나 어떤 중요한 물건을 찾게 되면 그 보화는 발견한 사람이 아니라 그 밭의 주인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이 일꾼은 이 발견한 보화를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숨겨놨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비유, 진주를 구하는 이 상인의 비유에서 보면 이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입니다. 어느 날 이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진주는 뭐 근동 지방에서도 특히 귀중한 것이죠. 우리에게도 참 중요한, 어떻게 보면 좋은 보석인데, 이 진주 상인에게 있어서 어쩌면 평생 최상품의 이 진주를 찾는 것은 평생에 어쩌면 목표일 수도 있고 또 바라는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값진 것, 보화이든 이 진주이든 우연하게 찾았든 아니면 애써서 그것을 찾아 헤매서 찾았든 이 차이가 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보니까 공통점이 있는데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이 각각의 귀한 이 보화와 진주를 발견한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무나 귀하고 값진 것을 발견하고 그들에게 보여지는 반응들이 참 재밌습니다. 무엇입니까? 두 경우에 모두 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아니 다 투자하고 그것을 삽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그 귀한 보화와 진주를 손에 얻고 마는 것이죠. 이 비유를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구원은, 천국은 돈이나 어떠한 것으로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과 어떤 것을 쟁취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천국은 우리의 어떤 노력, 물질, 어떤 것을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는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천국의 가치는 너무나 커서, 매우 커서 귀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하고 기꺼이 포기하면서까지 희생할 정도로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고의 천국의 그 가치를 발견한 자가, 소유한 자가 오는 이 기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비유인데, 오늘 우리의 모습하고 좀 어떤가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기에 억지로 누가 시켜서 겨우겨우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자발적인 기쁨 가운데 자신의 것이 포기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희생이란 이름도 붙이지 않는 거죠. 희생이 아니죠. 당연한 것이고 더 값진 것을 얻기 위한 것이니까요. 여러분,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또 우리가 믿는 이 복음이 이러한 기쁨과 최고의 가치로 여러분께 여겨지십니까? 다른 어떠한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면서까지 이 복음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미세먼지가 가득한 공휴일이었는데 연휴로 인해서 가족들과 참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셨을 것 같아요. 단순한 공휴일이 사실 아니었죠. 3.1운동이 일어난 지 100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영상 하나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조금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고 잔인할 수 있지만 한번 좀 우리 심장을 조금 이렇게 부여잡고 이 영상 하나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이고 너무나 좀 힘든 장면일 수 있지만 사실 역사입니다. 지난 뉴스에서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3.1절에 어떤 날인지 묻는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한 학생들이 의외로 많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3.1절을 읽어봐라 라고 했는데 3.1절이라고 읽기도 하고 이날이 뭔 날인지 모르는 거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는 말이 새삼 떠오르는데, 3.1 운동이 분수령이 돼서 독립운동이 국내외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정말 감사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광복을 맞이하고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해석입니다. 일제치하에 독립에 대한 두 가지 믿음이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독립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굳은 믿음이죠. 한 부류는. 그래서 암울한 시대 상황을 보면서 어떠한 희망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분명히 독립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독립운동이냐? 그러니까 동족을 배신하고 유관순 우리의 영원한 누나를, 그죠? 힘들게 했던 사람이 한국 사람, 그죠? 우리나라의 동족이잖아요. 일본의 편에서 있었던 많은, 우리가 얘기하는 일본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아마 독립을 믿었다면, 그죠? 독립이 될 것이다, 언젠간 믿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독립이 일어난다는 믿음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지 방식에 있어서는 차이가 날 겁니다. 총칼을 들었냐, 펜을 들었느냐, 혹은 다른 어떠한 도구를 가지고 있었느냐가 차이가 있을 뿐이지, 독립에 대한 열망, 반드시 독립이 올 것이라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는 있었기 때문에 짓밟히고 죽어가면서 끝까지 독립운동을 했던 것이죠. 그날이 언제인지 혹시 내가 살아서 볼 수 없을지라도 독립의 그날을 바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3.1절을 보내고 이 독립운동가들이 어쩌면 이 독립된 그 나라에 대한 열망, 소망, 믿음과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 소망, 믿음과 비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믿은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는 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무엇에 가치를 두는가, 그리고 무엇을 믿느냐가 그 사람의 방향과 삶의 전부를 결정하는 것이죠. 이 나라의 독립을 믿고 독립을 위해 살아갔던 그들의 믿음 그대로 이 나라의 독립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하나님 나라를 믿습니까? 우리 믿음의 근거가 무엇이죠? 진리인 하나님 말씀이지 않습니까? 몇 군데만 이 성경 같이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띄워드릴 텐데 한번 몇 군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나온 성경 구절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네, 성경 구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1장 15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사도행전 1장 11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다 찾고 계셔가지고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장 11절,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그 장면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의 수많은 구절, 아니 성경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 이미 예수님이 오심으로 초림으로 인해서 시작된 그 나라가 반드시 완성되고 끝나는 날이 있다는 거죠. 오늘 마지막 비유, 세 번째 비유가 무엇입니까? 그물에 가득한 물고기 끌어내서 앉아서 좋은 것은 담고 거르는 작업, 그 작업이 최후에 있어야 할 있는 우리가 겪게 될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비로소 완성된 그 날을 우리는 기다리며 소망하며 기쁨으로 기다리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을 살면서 천국을 맛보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이미 임한 천국과 완성될 그 천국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소망한다면, 꿈꾼다면 비록 우리 현실이 힘들고 어둡고 상황이 안 좋아도 고통이 있다고 한들 사실 그것을 뛰어넘는 우리에겐 기쁨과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더욱 높아지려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고 쌓아두려고만 했던 이 그것들을 기꺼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거죠. 아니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포기할 수 있는 겁니다. 왜요? 값진 보화가 우리에겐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천국, 너무 막연하게 우리가 그래 죽어서 가는 어떤 그곳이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이미 임하신 그 천국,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임마누엘로 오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 모든 곳이 지금 이 순간이 천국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는 그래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바로 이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현재에 대해서 지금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완성될 그 나라를 위해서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 그죠? 이 복음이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고 증명하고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그 믿는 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찬양이 늘 흘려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마지막으로 찬송가 438장 부르고 기도하고 마칠 텐데요. 찬송가 438장 우리 같이 찬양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